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곁에는 동료가 있습니다. 공익광고 협의회.
뚜둔 뚜둔.
붉은 성당.
사는 것도
아, 근데 무위로 루켄 상대로 못 구할 수가 있는 거야? 할 수 없네. 라고
그래서 무의 꺼낸다?
빌드업하고 원래 이렇게 죽어야 또 재밌는 거거든.
아, 붉은 성당이면 바로 주술사지 이거는. 에이, 용병 나왔어. 용병 그리고 휘장 A야. 착한 사람한테만 보입니다.
309점 누구 생각난다. 누구예요 도대체? 309점 누구지? 돌핑구님이에요 저예요?
워터님이겠죠? 저는 309점 맞아본 적이 없어요. 따원님이래. 나는 있을 수가 없다니까. 무슨 309점이냐.
시에라님 1,000원 감사합니다. 아, 아까 진짜 이 연동이 안 됐나봐요. 얘들은 송출을 되면서 채팅을 연동을 안 시켜주네?
<laughs> 혹시 워터님 유튜브한테 너무 부정적인 영향 끼치시면 저희 노당 먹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설계된 거야?
실력인데요?
실력이라고 하는 게 예능인 그 자체죠. 예. <laughs> 짝집의 OMG?
자, 실력 방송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뭐야, 어떻게 봤어?
실력 그 자체였다. 감시자의 실력 방송을 만들어 간다고 해서 실력 방송인 거죠?
앙!
너무 그런 것 같고요.
아, 워터원에 드립 뚫어주다가 두드려 맞았습니다.
아일라님 2,000원 감사합니다. 응, 아니요.
야, 하스트에 너무 약한데?
강한 거라도 있나?
간헐적 단신은 잘해요, 제가. 단신? 길게 길게 바로 이동시켜주고요.
저요?
이렇게 멀어지면
안 멀어지죠?
여기로 갈 수 있죠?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냐? 바로 이쪽으로 가줍니다. 근데 여기 생각해보니까 내가 판자를 썼구나! 이러면 유사 판자인데 여기? 호짱! Somebody help me!
동선을 왜 그렇게 짰죠? 아까 묘지 쪽에서 좀 더 어그로 끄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만.
잠시만, 잠시만. 아, 껴서 죽었다.
빡! 아, 호꼴님 1,000원 감사합니다. 자, 이럴 때 눈치 한번 딱 주고요. 75%라고 빨간 오르골 깔고 돌렸는데. 아, 꼬살구님 1,000원 감사합니다.
내가 살면 안 될까요?
오, 뭐야, 저게 안 맞아?
어?
승리시 3,000원? 선입금? 오케이. 화이팅! 이겨봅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이게 안 피해져. 어떻게 된 게? 너무 아쉽고.
너무 정도는 아니고.
그런가요? <laughs> 호짱 미안해.
코르콘님, 3,000원 감사합니다.
설마 욕심? 욕심? 그 욕심? 한 번만 껴라 제발! 항아리!
뱀처럼 그 항아리 안 들어가나? 삐비비비비비비비.
요새 촉수 도라도 맞는다고요? 그럼 어떻게 피해?
도라이 모음이네요?
도라이의 털이라고요? 도라이 뭐?
도라에몽을 모른다고?
This is map! Map! 뭐, 아, 이걸 모른다고.
아, 워터원 어딨어? 워터원 어딨어? 아, 뭐, 뭐야, 탐선이야?
저 무인데요?
아니, 탐선이 아니야, 그래?
어디요, 무인데요?
나 어디 있을까? 호짱. 나 여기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 여기 괜찮나?
그래, 도라에몽 알면은 동년배야, 우리랑.
나 여기 있을게. 여기 나름 괜찮은 거 맞지?
자, 지금,
당신이 원하는 자리 맞지? 지금 머리로 방금 방향키 설명한 거 같은데?
오, 내 동년배들 싱글벙글.
힘내라 엉두돌.
아, 코르코님, 1,000원 감사합니다. 아하, 님, 2,500원 감사합니다. 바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와, 너무 잘한다, 저분.
와, 나이스.
근데 바로 맞겠다. 빨리 넘어줘! <laughs> 마중 갔네요, 이미?
아! 아니, 왜 느리게 넘어지는 거야?
뭐야, 왜 포워드 맞았어?
부딪혀주다가.
아, 평캔해버렸네? 이러면 어떻게 구하게? 용병이 다시 구하러 간 다음에, 포워드는 다시 치료받고 난 다음에, 다시 커버를 가려는 수작인 건가?
이거 내가 그냥 주술 한번 쓰고 넘어가서 판자를 쓸 수 있는 각이긴 했는데.
아, 이거 한번 손절을 해야 되나?
근데 워턴이 있는 김에 뭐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내가 왜냐면 몽키 매직 차거든 이제.
길막 되니?
나 살짝 뒤로 돌게요 이러면. 피해주고 촉수 맞으면 안 돼. 그렇지.
아직 문 안 닫았어, 여기. 내가 촉수 잡을게, 그냥. 못 잡아줬어, 이거는.
여기로 왔어? 어디로 왔어? 뒤로 간다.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
오케이. 나 쭉 빠질게. 몽키 매직을 쓰고 일로 가자. 촉수 아예 그냥 피해서.
느려지게 살짝 해놓고요.
맞겠니 이거 설마? 휴!
좋아요, 좋아요. 내가 닫아줄게요, 이거.
아 그래? 앞에 거 닫아줘. 나 창문 뒤로 갈 거야.
아, 돌아오고 있어.
아, 그래?
자, 이거 피해주시고요.
쭉 가자, 쭉 가자. 여기 설마 촉수 세우진 않겠죠? 피해줘! 그렇지!
제가 죽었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그 판자도 내려놨으니까 뭐 9시.
이거 반대쪽 촉수 세우면 큰일 난데 여기? 잘못 세웠다.
아, 피울 수 있겠다, 이거는. 자, 해독기 2개 남았고, 하나는 68%, 하나는 9%고요.
하나 9퍼야?
예.
9파발이네요?
22%로 증가해버렸습니다. 그제 플래시가 아니라 정탐자죠? 예, 구라핑 할 뻔했지만은 정신 차렸습니다.
9시 언제 차?
내일 모레요.
많이 걸리는군요. 36%. 아, 촉수 있다. 뭐야. 넘어갔다. 오케이. 반대로 피해주고, 닫아주고, 넘어가주고,
좋아요, 좋아요. 잘 살아남고 있습니다.
여기서 끌어야 된다 이제.
자, 다시 도착했습니다.
비켜요!
제가 맞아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가느냐? 여기 촉수 세울 것 같은데 느낌이? 피해가지.
거기 지통이네요. 74%예요, 지금.
좀만 버텨! 제임스 힘내!
오케이, 여기 넘어갈 수 있겠다.
토레타!
보자!
암장에만 이래요!
오케이.
평타 맞고 죽으세요! 그렇지!
됐어! 이걸 버티네! 이걸 버텨!
와! 역시 케어의 중요성. 불굴로 일어나서 바로 다시 케어를 가는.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곁에는 동료가 있습니다. 공익광고 협의회.
뚜둔 뚜둔. 야, 이거를 감사합니다, 앵두분들. 여러분들 성원이 저를
아이, 꼬살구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근데 포워드도 되게 시간 잘 버텨줬다. 야, 이거 이 허허벌판에서 피하라고요? 간식하면서 피해주고. 그렇지. 홀라라! 고길 진짜 마주 뺐다. 아슬아슬했다. 슬아슬했다.
안녕히 계세요.
야, 왜 나는 안 타지세요? 이거 차별이었어. 방금 전 살짝.
통장 걱정이긴 해. 샤먼이 2층 들어갔으면 뭐 평생 버티지, 그자?
치료 좀. 2층이요? 저긴 1층 건물입니다만 여기는.
<laughs> 큰 공, 큰 공.
큰 데로 가서. 큰 공이요. 군수공장이 아닙니다만? 긴장되는 순간?
4, 3, 2, 1.
플래싱 빼고 죽을 것인가?
뭐야?
뭐야, 제자리 플리야?
오, 깜짝이야.
나이스, 잘 피했다.
풀이 일단 썼어.
이게 그 심리전을 해서 넘어올 줄 알았나 보다, 다시.
OMG, OMG.
거기 AOMG, MG.
확인, 확인, 확인. 이러면 한 30초 더 살 듯? 아, 까비!
그 바로!
그만. 와, 점프 쿨 타임 꼬라지. 형님. 그렇지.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둥땡땡. 에이, 절대 안 맞지, 이 사람아.
뚱뚱 뚜루루 똥똥똥.
아, 의자 평타지, 이 사람아. 뭐하노? 의자 평타인데요.
목표를 포착했다.
돌핑 화면을 바꿔주고.
안 맞았어.
나이스죠.
<laughs> 주소를 야무지게 채워주고.
레카 여는 중, 레카 여는 중.
이러면 안으로 들어오면 점프 못하죠? 마중카. 뭐야, 깜짝이야.
오, 정수 마지막에 먹으면서 끝났다, 그래도.
사람들이 귀 아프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편집 올리면 안 되겠다고요?
자느라 생방송 지금 들어왔다고. 속상해라 속상해.
죽을 거지? 예, 5,000원 감사합니다.
이제 가야겠다. 항해사로 오토.
야, 이거 회신의 회중식의 스킬 특수효과 변경.
필요 없는데? 안 하는데요? 차라리 이런 거에서 교편 이런 거 나오지, 교편.
항해사 연습합시다. 어때요?
항해사 사야 되는데요?
<laughs>
오! 스킨 나왔다!
좋은 거야? 지금 어차피 이제 다 체험되잖아. 분기 체험. 지금 1게임에서.
그치?
예. 스킨 리뷰 go? 어, 뭐야?
뭐야, 항해사인데?
이거는 항해사 하라고 일을 주는 거네.
뭐야?
이제 새로운 캐릭 해라.
야, 왜 항해사가 왜 두 개가 나와, 갑자기?
너 이거 하면 너 유튜브 뜰 수 있다. 새로운 활로를 개척해준다. 유튜브가. 네디즈가. 빨리 갑시다. 단소 교환합시다. 쿨하게. 교환해! 교환해! 단소로 사! 단소로 샀어요? 나이스.
뭐야? 왜 나왔지?
Thank you.